오직 감사. 박경남. 지난날을 뒤돌아보니 오직 감사뿐. 성삼위 하나님, 한순간도 쉬지 않고 불꽃같이 날 지키시고 보살펴 주셨음을 사사건건 시시비비 얼마나 아찔한 순간 많았던지. 때때마다 감사 감격 못했음을 깨닫고서 진정 회개를 드립니다. 기도하게 해주심에, 회개하게 해주심에, 깨닫게 해주심에, 지금 이 순간도 함께 하심에 진정 감사 사랑 영광 드리오니 영원 무궁토록 받으시옵소서.